안녕하세요. 아재입니다. 사과나무는 다른 과수나무에 비해서 손이 참 많이 가는 나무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이 끈을, 이 사과나무 끈을 이게 사 년 전에 묘목을 심을 당시에 이렇게 끈을 묶어 놓은 거거든요. 어, 그때 이제 묘목이 쓰러지지 말라고 이 끈을 여유 있게 묶어 놨는데 나무가 사 년이 자라다 보니까 이 끈이 이제 짧아져서 나무 속으로 파먹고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냥 두면 안 되겠죠? 예, 일단 풀어줘서 조금 느슨하게 다시 해야 되겠습니다. 예. 벌써 이만큼, 이만큼 하면 잘록해졌습니다. 다음 기회에 다시 묶도록 하고요. 그 위에도 보면은, 그 위에 거도 보면은 이렇게 짧아지고 있네요, 벌써. 예, 이렇게 홀쭉 짧아지고 있습니다. 위에 이 부분도 아, 잘 안 보이네요. 어, 이 부분도 잘라지고 있는데요. 저 부분도 이제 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과나무는 손길이 왜 이렇게 많이 가는지 모르겠어요. 아주 고약한 녀석입니다. 그래도 또 한편 이쁜 구석이 있으니까 뭐 키우긴 합니다. 뭐. 저 아직 저 꼭대기 가지에 떨어지지 않는 유인추가 있는데, 아, 요런 것은 한번 잠깐 흔들어 주면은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예, 땅 떨어졌습니다. 예, 여기도 유인추가 달렸는데요. 키가 닿지 않는 곳에 아주 질깁니다. 아직 떨어지지 않고 있네요. 이거 흔들어 보겠습니다. 흔들면 아마 떨어질 겁니다. 이거. 예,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예, 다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주스면 되겠습니다.